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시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시죠. 어, 거룩하다고 하는 것은 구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특별히 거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통하여서 구별되어야만 우리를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성경을 보면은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여서 또 그를 통해서 방주를 만들게 하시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지만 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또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노아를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땅을 향하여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아가는 이 아브라함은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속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지죠. 세상과 구별된 이 아브라함을 우리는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언약을 맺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따라 살아가도록 하시죠. 바로 그것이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레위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그 거룩함을 유지해야 되는지 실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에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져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거룩하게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레위기에 나오는 어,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어, 거룩과 속됨, 그리고 부정과 정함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것을 거룩하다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는 거룩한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될 성소 안의 물건들은 구별된 것이기 때문에 거룩한 성물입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 드려진 것, 하나님을 위한 것, 하나님과 관계되어져서 구별된 것을 거룩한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태를 말한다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개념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우리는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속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속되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느낌이 드십니까? 좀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뭔가 세상적인 것 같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뭔가 조금 타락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속되다라고 우리는 느낌이 들죠. 어, 좀 안 좋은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속되다라고 하는 것은 어, 평범한 아니면 보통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의 이 모습 자체가 속된 거죠. 성경에서는 이거 속되다라고 말합니다. 영어로는 commonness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평범한 상태, 보통의 상태를 그냥 어, 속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를 보게 되면은 제사장은 거룩하고 일반 백성들은 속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상태는 제사장이 거룩한 상태, 일반 백성들은 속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된 사람들입니다. 제사장의 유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하는 일은 온전히 누구를 위한 일을 합니까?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죠. 하나님께 완전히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거룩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각자의 가진 유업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있지만 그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유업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하죠. 그러니까 이들은 거룩한 상태가 아니라 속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각자의 직업을 가지고 각자의 생활을 하고 그러면서 관계를 하나님과 맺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를 지금 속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넓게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거룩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거룩한 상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된 상태가 되어져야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하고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한 상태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정한 상태죠. 그래서 정한 상태여야 되고 속된 상태여야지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내가 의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부정해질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정한 상태로는 나갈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이 부정한 상태에서 정한 상태로 변해되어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부정함이 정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레위기의 기본 개념은 정함과 부정함이 있으면 부정함이 더 영향력이 큽니다. 그래서 정함과 부정함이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부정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부정한 사람을 멀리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곰팡이가 핀 음식이 있는데 그 음식에 깨끗한 음식을 섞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음식은 더럽습니까? 깨끗합니까? 더럽습니다. 그런 것처럼 일반적으로 이 부정한 사람과 정한 사람이 함께 접촉을 하거나 서로 간에 그런 접촉이 있으면은 정한 사람이 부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경우들에 대해서 레위기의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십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이 부정과 부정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 장에서는 음식, 우리의 먹는 것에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고, 또 십이 장과 십삼 장은, 아, 십이 장은 출산, 여자들이 출산했을 때의 그 출산 자체로 이제 부정해지게 되는데, 어, 여기서 말하는 부정은 이 출산 자체가 부정하거나 아니면 그 태어난 아기가 부정한 것이 아니라, 어, 출산 때에 나오는 그 산혈, 산혈이, 이 피가 나오는 것 자체가, 어, 성경에서는 부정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부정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삼 장, 십사 장에서는 피부병, 그리고 십오 장에서는 남자와 여자의 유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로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이 부정함을 어떻게 정하게 만들 것인지, 또 부정함은 무엇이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피하고 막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에도 지금 우리는 그것과 상관없이 아무거나 먹을 수 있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조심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음식에 대한 또 그들이 먹을 수 있는 동물에 대해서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 한번 십일 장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레위기 십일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아멘. 뭐 고기라고 해서 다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레위기 이전에 애굽에 있을 때는 어, 이들이 어떠한 고기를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때는 이러한 정확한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다 먹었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기준에 따라서 이들이 음식을 먹어야만 했던 것이죠. 삼 절을 보니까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되새김질하는 것을 너희가 먹되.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것이죠. 어, 발가락이 이렇게 갈라진 거, 그리고 소가 소와 같이 계속 되새김질을 하는 그런 동물들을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낙타는 먹을 수 없고 토끼도 먹을 수 없고 바로 그러한 여러 가지 조건들을 두 가지를 다 충족해야지만 먹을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들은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십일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장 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을 너희가 먹되. 아멘. 물고기 중에서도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장어는 못 먹는 거죠. 이때, 이제 이때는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 이러한 조건들을 충족해야지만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기준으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나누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기준은 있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왜 이렇게 나누셨는지 그 이유를 나름대로 추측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을 내놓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딱 이거다라고 하는 의견은 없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세 가지 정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권적 행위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정하셨고 그것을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그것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냥 정하신 겁니다. 그냥 그렇게 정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방 제의에 대한 경계로 보는 겁니다. 먹지 못하는 동물들 중에 돼지가 있는데 이때 당시 돼지는 이방 신들에게 바치는 동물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이방에게 드리는 제사를 구분하기 위해서 어, 이방 신들에게 드리는 이 제물들은, 동물들은 먹지 못하게 막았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조금 부족한 게 뭐냐면은 이때 당시 이방신들에게 드리는 그 제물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소였는데 하나님께도 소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어, 타당성은 있긴 하지만 완벽하진 않는 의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위생학적인 견해입니다. 어, 해로운 것을 잡아먹은 동물들을 다시 사람이 잡아먹을 때에 어, 그 동물을 통해서 안 좋은 병균이 들어오고 안 좋은 질병을 어, 옮길 수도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것을 막으시고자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어, 먹지 말아야 될 음, 동물들 중에서도 문제될 것이 없을 만한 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 또한 정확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어, 최근에 한 사회학자는 이것에 대해서 하늘에 있는 동물과 땅에 사는 동물과 이 바닷가에 사는 동물들이 정상적인 상태의 동물들과 그렇지 못한 동물들의 상태로 나누셨다라고 이, 이야기도 하지만 어, 그것 또한 어, 어느 정도 타당성은 있지만 정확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이유는 나름대로 다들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정확한 딱 정답은 없는 것이죠. 어쨌든 나누는 기준이 어찌 되었든지 하나님이 주신 기준에 따라서 먹어야 거룩해질 수 있고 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 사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켜야 될 명령을 주셨고 그것을 지킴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지켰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지금 해당이 됩니까? 사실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그럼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그럼 우리에게는 어떠한 그러한 이해를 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를 우리가 이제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레위기에서처럼 뭐 지느러미가 있는지를 보거나 비늘이 있는지 보거나 굽이 갈라졌는지 되새김질을 하는지 확인하고 먹지 않습니다. 물론 여전히 이 레위기의 정결법에 따라서 어, 먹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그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들의 믿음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먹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존중하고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그냥 이해할 필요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지키거나 이 레위기에 나오는 음식을 따라 우리가 먹을 필요는 없는 것이죠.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더 이상 음식의 문제로 우리가 더러워지거나 우리의 거룩함이 훼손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은 부정한 음식을 먹는 이방인들을 부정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음식을 먹는 이방인들 자체를 부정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 그 유대인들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방인 선교를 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없었을 겁니다. 이방인들 자체가 부정해서 그들을 만질 수도 없고 접촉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과 어떻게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선교할 때에 이방인 지역에서 유대교의 정결법, 정결법을 지키면서 선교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음식에 대한 정결법을 예수님이 직접 폐하심으로 이후에 있을 이방인 선교에 대한 걸림돌을 없애셨고 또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 베드로가 이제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는 것과 뭐 그런 거와 연관해서 이제 사도행전의 문제들이 막 나오는데, 바로 이러한 음식법에 관련돼서 그런 문제들이 그들에게 아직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사실 음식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고 음식 자체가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 스스로 이제는 이 음식에 대한 정결법을 폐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마가복음 칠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하게, 더럽게 하지 못한다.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보다도 우리에게서 무엇이 나오느냐가 더욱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엇이 더럽게 한다고요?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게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데, 십팔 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십구 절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네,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정결법에 대한 이 기준을 없애신 거죠. 이제는 어떠한 음식이든 먹는 것은 깨끗하고 먹지 못할 것이 없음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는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무엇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중요함을 이야기하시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더럽게 하는 것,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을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삼 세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은 더러운 것이 아니지만 그 음식을 먹고 뒤로 나오는 것은 더러운 것이죠. 근데 그것보다 더 더러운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마음에서 더러운 것이 나올 때에 그것은 더욱더 더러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에 떨어진 음식은 우리가 좀 더러워도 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몸에서 나온 것은 내 몸에서 나왔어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더럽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더러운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악한 것이 나올 때 그것이 더 더럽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의 삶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대할 때에 혹은 가족 안에서 서로 어울리며 살아갈 때에 내 안에서 무엇이 나와야, 나와야 하는지 내가 무엇을 나타내야 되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내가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해졌을 때에 나올 수 있는 삶입니다.
아멘.
우리가 회개하는 이유는 내 안에 쌓여있는 죄를 없애고 그 비어진 그 자리에 성령님으로 다시 채워넣는 그 작업을 우리가 하는 것이죠.
아멘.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우리 안에 성령님을 통해서 더러운 세상을 깨끗하고 거룩하게 바꾸어 나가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법칙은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이 함께 있으면 더러운 것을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검은색 잉크가 묻은 옷을 다른 옷과 같이 빨면은 그 다른 옷에도 물이 물들듯이 세상의 법칙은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이 같이 있으면 더러워지게 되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깨끗한 음식에 곰팡이가 핀 음식을 함께 넣으면 곰팡이가 핀 음식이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음식이 다시 곰팡이가 펴서 더러워지게 됩니다. 그러니 두 음식은 같이 있으면 안 되고 구별해 놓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깨끗한 음식이 더러워지지 않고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함께 있지 않게 하여서 정한 사람들이 부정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오셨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부정한 것을 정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정한 여인을 정결하게 하셨고 죽은 시체를 다시 살려내셨고 온전하지 못한 병자들을 고치심으로써 그들을 온전하게 바꿔주십니다.
아멘.
예수님에게 있어서 부정한 것은 어떠한 영향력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그 정함과 그 거룩함이 그 부정한 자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병을 낫게 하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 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이 변화될 수 있고 바뀌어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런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우리에게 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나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는 우리를 통하여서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아멘.
구약의 정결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상 속에서 지켜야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얼마나 복잡합니까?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은 이 출산을 하면은 격리를 해야 되고 삼십삼 일 동안 격리를 해야 되고 또 집에 곰팡이만 펴도 그것을 도려내서 그걸 다시 새 걸로 교체해야 되고 옷에 곰팡이가 피면 그것을 버려야 되고 이들의 인생에 이 이스라엘의 삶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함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이죠.
아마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아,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인생을 힘들게 살게 하는지, 아, 이런 것 좀 없애가지고 좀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인생을 힘들게 하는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에게 왜 그렇게 복잡한 일상을 살아가도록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모든 생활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고민하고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살아감으로써 늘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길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 깨끗하게 원하시고 또 그러한 깨끗한 삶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어지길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약, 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선하심을 따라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되고 구별돼야 됩니다. 말도 또 우리의 생각도 우리가 결정하는 기준도 판단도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되고 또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다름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바로 그러한 구별된 삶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